자, 유하! 아, 안녕하세요. 비보이 메들리예요. 오늘은 자, 바이크전 오토바이가 X엔진이 나왔는데요. 한번 그냥 바이크를 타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디하세요.
메들리님만 레디하면 되는데.
아, <laughs> 비보이 메들리 김민구입니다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출발. 이게 오토바이 그 카트라이더에서 최초로 나온 X엔진인데, 이 오토바이가 캐시가 아니에요. 네, 현실 아니고요. 그냥 공짜로 얻을 수 있어요. 오토바이 잘 못 타시는 분들이 많은데 뒤뚱뒤뚱 거려서 그래요. 제 엉덩이처럼. 지금 뽑은 지 얼마 안 돼서 되게 감이 좀 어색합니다. 아우, 야야야, 이거 아니죠. 그 뭐야, 퀘스트로도 재료를 모아서 얻을 수 있고요. 그냥 한 2, 3일 하면은 이거 하나 뽑습니다. 저도 벌써 이거 4대가 있고요. 카트 하면서 보니까 이게 아이고, 아이고, 재료가 모아져 있더라고요. 재료 5개당 하나씩 뽑을 수 있어요. 사고가 오질나게 났죠? 자, 이어서 달리는 맵은 차이나 황산입니다. 아, 그리고 바이크는 부스터가 3칸이고요. 이제 앞으로 나올 바이크들이 기대가 되며 또 바이크 시대가 돌아올 수도 있겠다라는 뇌피셜들이 많이 존재해요. 일반적으로 저희가 평소에 타던 카트들이랑은 아이고 아이고, 진짜 느낌이 완전 그냥 아예 달라요. 아예 달라가지고 저도 이거 오늘 처음 타서 좀 적응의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. 자, 빌리지 고가의 질주 국민맵이죠. 인코스! 어야, 큰일 날 뻔했다. 1등 하면 별풍 쏘신다고요?
절대 그럴 일 없죠.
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나 봉쇄줘?
<laughs> 무슨 봉쇄야, 저거.
오우야. 간다, 스핀턴! <laughs>
아, 답답해. 바이크.
자, <laughs> 이렇게 해서 실력으로 1등을 하였습니다. 자, 마지막 맵으로 고가까지 달려왔는데요. 네, 앞으로 나올 바이크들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그럼 녹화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